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 멍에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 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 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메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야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였느니라 하더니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아멘. 오늘은 거짓 선지자 하나냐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예레미야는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포로로 잡혀가게 된다면은 그곳에서 편안한 마음을 갖고 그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잘 섬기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돌아오게 할 때에 그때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편안한 생활을 잘 해라 하는 그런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 보면은 하나냐라고 하는 선지자가 나오는데 이 하나냐라고 하는 선지자는 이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것과는 아주 차이가 나는 그런 예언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요, 이 하나냐는 거짓 예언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칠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된다 하는 것을 예언하는데, 이 하나냐는 이 년 만에, 이 년 만에 포로에서 돌아오게 만들어 주겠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요, 어찌 이렇게 다르게 예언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은 누구 한 명이 거짓 예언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은 하나냐가 하나님 앞에서 거짓 예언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가 오늘 성경 본문은 읽지 않았지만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너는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잘 들으라. 나와 이 이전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냐한테 뭐라고 말하냐면은, 나뿐만 아니라 이전에 있던 모든 선지자들이 어, 예로부터 큰 나라들에게 대하여서, 큰 나라는 여기서 바벨론을 의미하지요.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예레미야 시대에 이 유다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데, 나만 예언한 게 아니라 예전서부터 많은 선지자들이 그렇게 예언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냐, 네가 예언하는 것은 그건 거짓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냐라고 하는 예언자는, 선지자는요, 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지요. 십 절에 보면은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는데도 이 하나냐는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하면서 말을 하는데, 어, 내가 이 년 안에 모든 민족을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포로 생활에서 그 하나님이 긴 포로 생활을 이야기했는데 하나냐는 이 년 안에 돌아오겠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 있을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그러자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기의 길을 가니라 그랬어요.
왜 반박을 하지 않았냐면은요, 반박해도 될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그래, 네가 그렇게 예언했으면은 한번 두고 보자. 누구 예언이 맞나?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대언했나? 한번 보자. 그리고 대꾸도 안 하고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말을 듣고는 자기 길로 갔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냐 선지자가 십이 절에는 십삼 절에는 뭐라고 말하냐면은 어, 십이 절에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기를. 자, 이 거짓 예언을 한 후에 하나냐가 그 다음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또 말씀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너는 하나냐에게 가서 이렇게 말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건 뭡니까? 나무 멍에라는 것은 가벼운 멍에예요. 그리고 쇠 멍에라는 것은 뭐냐면 무거운 멍에입니다. 가벼운 멍에를 갖다가 짊어지면 되는 것을 갖다가 더 크고 무거운 멍에를 짊어지게끔 하나냐가 만들었다 하는 것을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냐에게 말하라 하는 겁니다. 어, 십오 절에 보면은요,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랬어요. 예레미야가요, 정확하게 지적을 하죠. 하나님이 너한테 말하지 않았는데 어찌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처럼 백성들에게 거짓을 예언하느냐. 그래서 이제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에게 징계를 내리는 그런 말씀을 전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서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 선지자 하나냐가 그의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그랬어요. 예레미야 말처럼요, 이 하나냐는 거짓 예언을 하고 바로 그 해 일곱째 달에 목숨이 끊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의 교훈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는 말을 잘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어떨 때는 한 사람을 통해서, 어떨 때는 두 사람을 통해서, 어떨 때는 여러 사람을 통해서, 어떨 때는 시대를 차이를 벗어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은 진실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것이 단순하게 선지자 저 개인의 말이라는 것을 갖다가 그렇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받아들여야 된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말해야지 거짓으로 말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구약의 선지자들도 마찬가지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한테 뭐 계시를 받았다, 뭘 들었다, 뭘 보았다. 여러분들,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신앙생활을 처음 할 때요, 이렇게 길들여지면은요, 그 사람의 신앙생활은 망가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잘 듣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설교 말씀을 듣는 것이요, 그것은 성경을 읽는 것이요, 성경을 통해서 영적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잘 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것이 올바른 것인지 어떤 것이 거짓된 것인지를 영적으로 분별하는 그런 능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은 거짓된 말의 결국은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거짓말을 하면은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을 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고 거짓말을 하면요, 그 사람은 죽을 때까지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을 하지 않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사람이 실수할 수 있어요, 말에. 그러나 그때 해야 되는 일은 다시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바로 돌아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통해서 이 하나냐는 결국 자기 목숨을 잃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다 하는 겁니다. 이 교훈을, 이 말씀을 우리가 잘 간직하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경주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거짓으로 말하지 아니하는 자들 되어줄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진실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